혹시 지금 USB 메모리 64GB를 찾고 계신가요? 플레이고 USB 메모리 P50은 그 이상의 만족을 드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빠른 파일 전송 속도로 대용량 동영상이나 사진도 끊김없이 매끄럽게 처리할 수 있어요. 또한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이 뛰어나 노트북, 데스크탑, 차량용 오디오, TV까지 오류 없이 인식됩니다. 작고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며 내구성도 우수해 장시간 사용에도 발열이 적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 디자인, 내구성 모두 훌륭하여 잦은 파일 이동이나 백업 작업이 필요한 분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단순한 저장 장치를 넘어 믿고 오래 쓸 수 있는 실속형 제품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며 추천하는 플레이고 P50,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